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영어 조기 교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영어 조기 교육하면 뭔가 큰 잘못을 하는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너무 일찍 영어를 가르치면 아이 정서상으로 큰 문제가 발생하는 것처럼 여겨지고 있는데요. 이런 거에는 그 영어 전문가들의 잘못된 그 이론들 아니면 설명들이 큰 오해를 불러 일으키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뭐 일찍 가르치면 문제가 생기고 오히려 나중에 가르치면 영어 잘할 수 있다, 이렇게 말을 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괜히 일 저지르면서 영어 조기 교육할 필요 없겠다, 이런 마음이겠죠. 그렇지만 저는 영어 조기 교육에 대해서 새롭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영어 조기 교육을 시키는 나이를 정확하게 좀 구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7, 8살, 그러니까 학교 영어를 초등학교 3학년 때 시키는 게 거의 대부분입니다. 심한 경우 뭐 특수학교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시키기도 합니다만은 거의 대부분은 이제 초등학교 3학년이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7, 8살 때 영어를 시키면 그게 조기 교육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요. 그건 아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영어 조기 교육은 5세 이하에 시켰을 때만 영어 조기 교육입니다. 그 이후에 시키면 영어 조기 교육이라고 하기는 조금 애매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면 5세 정도 되면 거의 한국어 체계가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이 입장에서는 하나의 언어 체계가 이제 잡힌 거죠. 그 이후에 새로운 언어인 영어를 배우면 뭔가가 두 언어 사이에 충돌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런 점을 생각을 해서 5세를 기준으로 저는 영어 조기교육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랬을 때 많은 분들이 이제 7, 8살 때 영어를 시키면 그래서 이제 그 영어 조기교육이 어렵다라고 그런 얘기들 많이 하시는데요. 그 7, 8살 때 그 영어를 시키면 어려운 이유가 빨라서가 아니라요. 오히려 애매하게 늦었기 때문에 어려운 겁니다. 이 점을 잘 알아야 됩니다. 7, 8살 때 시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5살 때 기준으로 해서 이제 그 이후에 한국어 체계에 잡혔기 때문에요. 이제 그 7, 8살 때 아이들 입장에서는 영어를 배울 이유가 없어요. 솔직히는. 동기부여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동기부여가 없는 상태에서 엄마들이 이제 이게 한국어 체계가 이렇게 잡혀, 머릿속에 이제 한국어가 이렇게 있는데요. 한국어가. 이제 엄마, 아빠가 아이에게 영어를 가르칩니다.
영어를 가르치면 한국어로 이해되지 않는 영어가 들어오니까 아이가 거부를 하는 거예요. 거부를. 듣질 않는 겁니다. 동기부여가 없는 상태에서 배워라. 부모님 같은 경우는 영어가 필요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했던 거였지만 아이 입장에서는 전혀 영어를 배울 이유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거부를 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이에게 7, 8살 되는 아이에게 영어를 왜 배워야 되는지 그거를 납득을 시키기도 참 쉽지가 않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려운 거거든요. 빨라서 어려운 게 아니랍니다. 아니라는 거죠. 만약에 진짜로 영어 조기 교육을 시켜서 2살 때 영어 조기 교육을 시켰다. 그러면 어렵지가 않습니다. 왜? 그 애는 거부를 안 하니까요. 그냥 그때는 쉽게 얘기해서 경비병이 없는 성과 같아요. 경비병이 없는 성과 같아서 한국어라고 하는 사람도 들어가고 영어라는 사람도 들어가고 구분이 없습니다. 이 사람 저 사람 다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5세 이상이 되면 이제는 거기 이제 그 성에 경비병이라는 게 있죠. 한국어라고 하는 경비병이 딱 있어서 한국어로 이해가 되지 않는 영어는 이제 들여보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영어를 가르치기 어렵고, 그러다 보면 부모님과 아이 사이에 이제 트러블이 생기는 거죠. 그런데 엄마들은 이제 엄마 아빠들이 아, 조기교육 시키면 힘들구나, 이런 잘못된 생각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조기교육, 그러니까 5세 이전이나 만약 5세 이후라도 진짜 조기교육처럼 영어 교육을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오로지 소리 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절대로 절대로 영어 문자, 알파벳 정도는 가르쳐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거의 99%는 가지고 계시겠지만요, 알파벳조차도 가르치지 않겠다라는 그런 생각으로요, 각오, 의지를 가지고 오로지 아이에게 100% 소리만 가르친다는 생각으로 하신다 그러면 충분히 조기 교육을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5세 이전이라든가 5세 이후라도 소리 교육만 충분하게 시켜주시면 영어 교육 시키는 데 있어서 전혀 문제가 없고요. 정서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서상으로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대부분 소리가 아니라 문자로 가르치는 경우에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소리를 배워야 될 시기인데 문자를 주는 거죠.
예? 만약 쉽게 얘기해서 어린 아이가 우유를 먹고 모유를 먹고 자라야 될 시기에 만약 밥을 줘보세요. 어차피 밥도 먹는 건데 밥 먹는 거 똑같은 거 준 건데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시기가 있는 거죠. 적기가 있고 적기교육, 제가 말씀드리지만 적기교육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처음에 언어로서 영어를 가르치는 데 있어서 문자를 먼저 접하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분명히. 그러나 소리로 영어를 가르치게 되면 절대 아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7, 8살 되는 아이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면 고비는 옵니다. 왜? 그 아이들 입장에서는 동기부여가 전혀 없기 때문에요. 그리고 한국어 체계가 다 잡힌 상태에서 모르는 영어를 접해야 되기 때문에요. 쉽게 얘기해서 그 경비, 쉽게 생각해보세요 한번. 성이 있고 경비형이 쫙 이렇게 서 있는데 그거를 뚫고 이제 영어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쉽지는 않습니다. 어렸을 때는 2살, 3살 때는 경비형이 없기 때문에 다 같이 들어갈 수 있어서 조금 쉽게 할 수 있다. 그런 그림을 한번 그리면서 이해를 하시면 조기교육이 어떤 것이 좀 아실 수가 있습니다. 언어라는 것은 조금 빨리 배우면 좋습니다. 나이 들어서 배우면 여러 가지 신경 써야 될 것들이 많고요. 고정관념이 생기기 쉽습니다. 영어를 배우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된다 라고 하는 고정관념 때문에 오히려 영어를 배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렸을 때 배우면 가르쳐 주는 대로 그대로 다 받습니다. 뭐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그래서 단어를 배운다, 그런 경우, 아니면 소리를 듣고 문자를 배운다, 이런 경우에도 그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걸 꼭 알아야, 내용을 알아야 된다 이런 생각 하질 않아요. 근데 성인 같은 경우는 뭘 배우면 꼭 이걸 한국어로 이해를 한 다음에 꼭 배워야 될 것 같은 그런 고정관념이 생깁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빨리 배우고 영어는 그런 것이 여러 가지로 좀 도움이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머뭇거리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영어 조기 교육 시켜서 오히려 좀 편하게 영어 교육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